더불어민주당 화순지역위원회가 2022년 화순군 선거구 출마 예정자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21일 민주당 화순지역위원회가 개최한 출마자 설명회에는 군수, 도의원, 군의원 예정자가 대거 몰려 높은 관심을 보였으며 신진들의 지역의회 입성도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그동안 신정훈 의원은 공천 기준은 지역민의 여론과 역량 등을 공천심사위원회를 거쳐 공천자를 결정하겠다고 밝혀옴에 따라 밀실 공천에 대한 잡음도 작아질 전망입니다. 민주당 화순군수 출마 예정자로 구복규 전남도의회 부의장과 문행주 도의원, 강순팔 윤영민 이선 화순군 의원, 민병흥 전 도의원, 조재윤 전 나주부시장, 이인곤 전 목포부시장, 임갑수 화순군 서울출장소장과 무소속으로 출마가 거론되고 있는 김길주 목사 등 10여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도의원 1선거구는 심재근, 임지락, 임탁진이 출마 예정이며 2선거구는 문한식과 조유송이 경쟁에 나섭니다. 군의원 4개 선거구는 입지자들이 대거 몰렸습니다. 4명을 뽑는 화순읍 선거구인 가선거구는 강재홍, 김용근, 박기동, 박상범, 박태희, 류종옥, 이충원, 류경숙 등 9명이 경쟁에 나섭니다. 일찌감치 본선 출마자로 나선 진보당 김지숙은 여유로운 입장에서 선거전에 나서게 됐습니다. 2명을 선출하는 나선거구에는 김석봉, 김판수, 김용호, 정광수, 정만, 하태훈 등 6명이 공천을 놓고 경쟁합니다. 진보당에서는 농업인인 홍은주 씨가 본선 출마자로 내정돼 있습니다. 다선거구는 3명을 선출하는데요. 현 군의원인 류영길, 정명조, 조세현 의원과 김재중, 정연지, 정승태, 이월태, 오형열, 김기중, 이진호 등 10명이 본선 진출을 놓고 경쟁을 펼치게 됐습니다. 한편 신정훈 국회의원은 내년 선거에선 민주당 차원의 지방선거지원단을 운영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